여기는 평택 통복시장이거든요. 제가 예전부터 살던 곳인데, 통복시장에는 이렇게 밤 까는 기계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곡식도 많이 있네요. 오늘 평택 시장의 장날인데요. 골고루 많이 팔고 있어요. 이렇게 야채도 팔고 이렇게 냄비 같은 것도 골고루 있고요. 빵도 먹거리도 있고, 여기는 평택시장입니다. 평택 통복시장. 여러 가지도 팔고 비닐도 팔고 골고루 팝니다. 먹거리도 많네요. 떡볶이, 순대, 우동. 여기는 수수 호떡인데, 사람이 줄 서 있네요. 무슨 호떡이 이렇게 맛있나요? 여기가 호떡. 수수 호떡. 호떡이 아주 자글자글하게 맛있게 보이네요. 통복시장에서 유명한 아줌마 손칼국수인데요. 여기는 쌍둥이네 반찬가게. 지금 유일하게 이 집 반찬가게가 손님이 많네요. 이 식품. 이 반찬이 맛있나봐요. 여기는 김을 직접 김을 굽네요. 이렇게. 통복시장이라고 아주 유명한 동네입니다. 이렇게 족발도 이렇게 있네요. 맛있는 족발. 메뉴.